유전자 키 53번 미성숙에서 과다함으로. 우리는 삶 속에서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 전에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시작의 진정한 본질은 무엇인가? 대다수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시작에는 미묘한 두려움의 흔적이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 두려움이 당신이 노력하게 되는 원천이라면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종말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의도는 행동의 활에 장착하는 화살과 같습니다. 당신이 어떤 일에 아무리 많은 노력을 기울이더라도 화살이 구부려져 있다면 당신이 의도한 표적을 결코 맞추지 못할 것입니다. 53번 유전자 키의 그림자 미성숙은 실제로 활에 구부러진 화살을 장착하는 성향입니다. 이 때문에 아무리 좋은 의미라도 낮은 주파수에서 이루어진 행동은 부조화만을 만들어낼 뿐입니다. 53번 유전자 키 그림자 미성숙.
오늘은 53번 유전자 키 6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키 ambassador 마이클입니다. 하안거 네 번째 날인 오늘, 한 해의 본격적인 시작, 새로운 경험의 사이클로 들어가는 53번 주간에 카드뉴스 나눔을 하려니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하안거를 준비해온 그동안의 여정과 우리의 하안거, 그리고 그 이후 이어지는 하반기의 여정은 이 53번 키의 에너지와 깊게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하안거는 오랫동안 우리를 힘들게 했던 분리감, 자기불신, 망상 등의 이원성에서 벗어나 통합으로 가는, 그리고 우리의 몸 9개 센터의 에너지를 활성화시키는 변형의 여정입니다. 그동안 제가 만나왔던 많은 사람들이 결핍감, 이원성의 갈등 구조 안에서 어려워하며 호소하실 때 참 안타까웠습니다. 제가 삶 속에서 어렵게 경험하며 이해하게 되었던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단순화하고 구조화해서 전달할 수 있을까 오랫동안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42, 13 채널에 개인적으로 트랜짓되면서 외형화된 것을 이번 하안거에 담아보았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 우리의 존재 그 자체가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목적이 끝나는 순간은 우리에게 육체적 죽음이 다가오는 때죠. 그것을 이해하면 삶은 굉장히 단순해집니다. 우리가 1차적으로 센터를 정의되었느냐 미정의되었느냐로 구분했던 것은 삶의 경험을 위한 중심점을 잡기 위해서였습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anchoring하고 우리 존재의 목적을 기억하게 해주는 등대로서 말이죠. 골든 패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SQ의 단계에서 진정한 사랑이 열리고 나면 완전한 흡수의 단계로 가듯이 휴먼 디자인도 궁극에 가서는 나라는 개별성을 넘어서 전체성 안에서 그저 온전히 존재하게 되기 때문에 이전에 구분됐던 모든 것들이 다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무한한 이 우주의 자원을 다 활용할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휴먼 디자인이 9개의 센터 에너지 자원이라면 골든 패스는 그 자원을 내 목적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가이드입니다.
골든 패스가 각 경로마다 있는 이원성 구조에서 양자도약이 일어나게 해주는 의식적 수단이라면 휴먼 디자인은 우주의 자원을 9가지 에너지 형태로 활용하게 해주는 몸의 수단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삶을 경험하게 하는 것은 우리를 균형 잡게 하고 완전한 통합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루트 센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삶의 일과 진화의 구를 기반으로 내 인생의 어려움, 도전과제를 해결해야 할 때 우리는 루트 센터의 에너지를 압박감, 스트레스로 느낍니다. 하지만 이 역시 우리의 저항과 분별, 판단일 뿐이죠. 만일 우리가 이 과제를 풀어가겠어, 경험하겠어 하고 기꺼이 받아들인다면 그 순간 루트의 순수한 에너지들은 도전의 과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동력으로 작동합니다. Not self는 그 에너지가 쓰여질 명확한 곳을 찾지 못했을 때 벌어지는 일일 뿐이죠. 정의되어 있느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의 펄스 혹은 관계 속에서 이미 transit 되어 있고 그 센터를 경험하고 있으니까요. 만일 우리가 나에게 오는 루트의 에너지가 어떤 것이든 좋다 나쁘다를 분별하지 않고 받아들이기로 한다면 이미 존재하고 있는 우주의 순수 자원은 우리에게 무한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 강력한 에너지 속에서 뛰어넘지 못할 도전 과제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마치 우리에게 엄청난 유산, 강력한 수호천사가 하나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자신의 도전 과제를 넘어섰을 때 내 안의 루트 센터 에너지는 더욱 활성화됩니다. 본격적으로 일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루트, 직관, 감정 등 9개의 센터 자원들이 활성화되면 내 안에 9명의 수호천사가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진키 코리아 네트워크 하한거 수행 프로그램입니다. 53번은 새로운 사이클에 들어가는 중요한 에너지원이고 시작입니다. 시작이 1년의 중간에 있다는 게 참 의미심장합니다. 이전의 펄스들은 이 진정한 시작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다는 거죠. 53번 유전자 키는 사람들의 동기, 두려움을 꿰뚫어보고 충격을 주어 삶을 대하는 새로운 인식을 심어줍니다. 그리고 삶에서 실질적인 적응을 할 수 있도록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 과정을 충실히 경험한다면 우리는 자신에게 진정으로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무엇인지 인식하고 그 내적 결정권에 따라 살 수 있는 성숙함을 개발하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마음먹은 대로 진행되지 않는 선택을 했다 하더라도 그 선택의 카르마로 인해 우리는 중간에 멈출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경험하여 종지부를 찍어야만 반복된 패턴에 빠지지 않고 새로운 사이클로 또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만큼 올바른 사이클로 들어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올바른 사이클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 사이클을 어떤 마음으로 시작할 것인가? 결핍감, 부족감으로 시작할 것이냐? 아니면 여러분들은 이미 우주와 연결된 완벽한 존재임을 믿고 시작할 것이냐 이것입니다. 53번 유전자 키는 우리에게 낮은 주파수에서 이루어진 행동은 구부러진 화살과 같아 의도한 표적을 결코 맞출 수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 의도를 실현하는 경험을 남은 하반기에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말하는가? 삶에서 어떤 시작을 대하는 나의 마음은 어떠한가? 잠시 멈추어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뇌어 보십시오. 새로운 인식, 시작, 경험의 기회가 왔다는 것은 내가 준비됐고 감당하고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온 것이라고요. 그러니 기쁘게 즐기고 완수하겠다라고요. 그러면 우주의 자원을 유산으로 받을 준비가 된 자에게 그것은 무한히 열릴 것입니다. 그것이 이번에 transit된 배움의 채널 360번이 주는 선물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원성을 넘어 통합으로 자유로워지는 여정. 하한걸 함께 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자신의 여정 안에서 함께 걸어가시기를 바라며 나누어 봅니다. 그것이 이원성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변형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